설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터 overhaul의 목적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모터 overhaul은 크게 두 가지 이유로 작업을 하게 되는데, 첫 번째로 60months PMS 주기에 따른 작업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제 5년 주기로 PMS 상에서 motor overhaul 하는 작업이 뜨게 되는데, 5년 주기에 맞춰서 motor overhaul 작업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두 번째 경우에는 이제 모터에서 소음이나 진동 등 이상 현상이 발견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 이제 이상 현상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motor overhaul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motor overhaul 과정입니다. 첫 번째로 이제 overhaul 하고자 하는 기기에 파워를 내려주시고 local에서 power junction box를 따서 절연 저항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절연 저항은 크게 세 가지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UX, VY, WZ. 여기 실제 사진상에서는 이렇게 일렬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코일의 저항값을 측정하기 위해서 하는 방식인데, 코일의 저항값은 보통 0메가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코일의 저항 상태가 좋다면은 0메가옴에 가깝게 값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UV, VW, UW. 여기 실제 사진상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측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선간 절연 저항 상태를 보기 위해서 측정하는 방식입니다. 선간 절연 상태가 양호할수록 무한대에 가깝게 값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모터 casing과 이제 파워선 간의 절연 저항이 잘 되고 있는지 이를 파악을 하기 위해서 재는 방식이 있는데, 이는 이제 메가테스터의 선 하나를 이렇게 페인트가 좀 벗겨진 부분이나 아니면 이렇게 어스선이 물려있는 곳에 선 하나를 물려주시고 나머지 한 선으로 각각의 파워선을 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는 이제 파워선과 이제 모터 casing 간의 절연 저항 상태를 보는 것이므로 절연 저항 상태가 양호할수록 값이 무한대에 가깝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 과정이 끝났으면은 이제 모터와 펌프를 분리하시고 모터를 워크샵으로 가져가서 overhaul 작업을 진행하면 됩니다.
예, 이건 모터를 떼서 워크샵으로 가져온 사진입니다. 예, 그 모터 베어링 하우징을 분리를 할 때 이게 평소엔 꽉 물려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분리를 할 때 잘 분리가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이제 징크바와 망치를 이용해서 모터가 손상되지 않게 툭툭 쳐가면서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젠 모터를 분리하고 이제 로터를 꺼내서 안에 내부 코일 상태와 로터의 전반적인 상태, 그리고 베어링을 분리해서 베어링의 상태를 봐주는 과정입니다. 예, 이 과정에서 이제 ND와 DE 측 양쪽 다 베어링의 외경과 내경, 그리고 베어링 하우징의 내경, 본 자료에는 안 나와 있지만 샤프트의 외경까지 같이 재고 있습니다. 이렇게 외경, 내경을 측정한 이유는 이제 베어링이 안에서 잘 고정이 돼서 베어링의 역할을 잘 해줬냐 판단하기 위해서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DE 측 베어링의 외경과 베어링 하우징의 외경을 비교를 해보시면은 이제 베어링 하우징에 베어링이 잘 고정이 돼서 베어링의 역할을 잘 해줬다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샤프트의 외경과 베어링의 내경을 비교해 보면은 이제 베어링이 이제 제 역할을 해주었는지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판단을 하시고 베어링의 컨디션을 본 다음에 베어링을 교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부 코일의 전반적인 상태, 로터의 전반적인 상태를 확인해 주시면 오버홀 작업의 목적은 달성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인 상태를 확인해 주시고 양호한 것을 판단했다면 다시 재조립을 하고 파워선 결선한 후에 절연 저항 체크를 다시 한번 해주시고 모터를 기동해서 테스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모터 overhaul 관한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모터 greasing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터 greasing하는 방식은 이제 모터마다 다르기도 하고 주입한 양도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예시로 FG팬 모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각 파트마다 주입해줘야 되는 양이 다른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의 타입과 이제 grease gun 1의 주입량이 1.3에서 1.4g이므로 이제 맞는 그리스를 준비해서 각 파트마다 알맞은 양만큼 grease gun을 이용해서 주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건 이제 local에 실제로 이제 그리스를 어떻게 주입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local 사진을 찍어온 사진인데요. 이건 이제 저희 배 본선의 motor room supply pan을 예시로 가지고 왔습니다. 예, 그 현장에 가보시면은 이렇게 모터에 그리스를 주입할 수 있는 파트가 있습니다. 이 파트에 맞는 nipple을 가져오셔서 그리스를 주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grease gun을 이용해서 그리스를 주입하기 전에 요 샤프트를 한번 turning을 하셔서 안에 있는 오래된 요 그리스를 빼주신 다음에 nipple을 연결해서 알맞은 양만큼 그리스를 주입해 주시면 greasing이 끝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